어, 사사기 칠 장 우리 십구 절에서 마지막 절까지의 말씀, 십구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교독하시겠습니다. 제가 창세, 아, 사사기 칠 장 십구 절의 말씀을 먼저 읽도록 하겠습니다. 기드온과 그와 함께한 백 명이 이경 초에 진영 근처에 이른즉 바로 파수꾼들을 교대한 때라. 그들이 나팔을 불며 손에 가졌던 항아리를 부수니라. 세대가 나팔을 불며 항아리를 부수고 왼손에 횃불을 들고 오른손에 나팔을 들어 불며 외쳐 이르되 여호와와 기드온의 칼이다 하고 각기 제자리에 서서 그 진영을 에워싸매 그 온 진영의 군사들이 뛰고 부르짖으며 도망하였는데 삼백 명이 나팔을 불 때에 여호와께서 그 온 진영의 친구끼리 칼로 치게 하심으로 적군이 도망하여 스레라의 벳시다에 이르고 또 답밧에 가까운 아벨 므홀라의 경계에 이르렀으며 이스라엘 사람들은 납달리와 아셀과 온 므낫세에서부터 부름을 받고 미디안을 추격하였더라. 기드온이 사자들을 보내서 에브라임 산지로 두루다니게 하여 이르기를 내려와서 미디안을 치고 그들을 앞질러 벳바라와 요단강에 이르는 수로를 점령하라 하매 이에 에브라임 사람들이 다 모여 벳바라와 요단강에 이르는 수로를 점령하고 함께 읽습니다. 또 미디안의 두 방백 오렙과 스엡을 사로잡아 오렙은 오렙 바위에서 죽이고 스엡은 스엡 포도주틀에서 죽이고 미디안을 추격하였고 오렙과 스엡의 머리를 요단강 건너편에서 기드온에게 가져왔더라. 아멘. 음. 오늘 우리가 사사기 칠 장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사기 칠 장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기드온과 삼백 용사에 관한 말씀입니다. 우리가 어제 기드온을 부르시면서 또 그를 부르실 뿐 아니라 기드온이 요구한 기적들을 이루심으로 미디안과의 전쟁을 준비하게 하시는 하나님을 함께 보았습니다. 기드온은 하나님의 명령대로 자기 아버지 요아스 집에 있던 바알 제단을 무너뜨리고 아세라 목상을 찍어내립니다. 그 후에 기드온이 얻은 별명이 무엇이었습니까? 여룹바알, 바알과 싸우는 자입니다. 그리고 오늘 이 여룹바알 기드온은 미디안과의 전쟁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칠 장 일 절에 여룹바알이라 하는 기드온과 그를 따르는 모든 백성이 일찍이 일어나 하롯샘 곁에 진을 쳤고 라고 말씀이 기록하고 있어요. 근데 이들이 지금 어디에 진을 쳤습니까? 이 하롯샘이라는 곳에서 진을 쳤습니다. 이 하롯이라는 뜻은 두려움과 떨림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 어, 그들이 이스라엘 민족이 미디안과의 전투를 앞두고 두려움의 샘에 진을 쳤다. 이러한 상황은 우리로 하여금 그들이 얼마나 두려워하고 있었는가를 보여주고 있는 대목입니다. 이 성경의 제자가 그거, 저자가 그것을 염두에 두고 이 말씀을 기록한 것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의외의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무 많아서 미디안의 군대를 넘겨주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세요. 이 절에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너를 따르는 백성이 너무 많은즉 내가 그들의 손에 미디안 사람을 넘겨주지 아니하리니. 그리고서 뭐, 그 이유가 뭐라고 설명하십니까? 이는 이스라엘이 나를 거스러 스스로 자랑하기를 내 손이 나를 구원하였다 할까 함이니라. 너희가 너무 많다라는 것이. 만약 그 상태에서 너희가 전쟁을 할 때에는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너희 스스로를 자랑할까 하노라. 하나님이 이제 이스라엘 백성이 어떠한 백성인지 알고 계셨다라는 사실이죠. 하나님은 이 전쟁에 많은 수의 군대를 이끌고 나가 승리할 경우에 스스로 하나님을 거슬러 자랑하게 되는 것을 우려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상황까지 온 것이 그들의 패역함과 교만함 때문이었기에 하나님은 그들의 성향을 아시고 너무 많이 모여있는 군대를 돌려보내라고 명령하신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백성 중에 두려워하는 자를 돌려보내고 나니까 이만 이천 명이 돌아가요. 두려운 사람, 싸우기 싫은 사람 집에 가라. 그들이 이만 이천 명이 돌아갑니다. 그럼 몇 명이 남습니까? 만 명이 남아요. 그런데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이 만 명이라는 숫자도 너무 많은 숫자였어요. 그래서 그들을 물가로 인도하여 그들을 시험하셨습니다. 어떻게 시험하십니까? 물을 마시게 해서 그 물 마시는 자세로 이들을 또 돌려보내요. 물가에 이르러 그들에게 물을 마시게 할 때에 그중 손으로 움켜 입에 대고 마신 자의 수는 삼백 명이고 그 외의 숫자는 다 무릎을 꿇고 물을 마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손으로 물을 움켜쥐어 먹은 자 삼백 명만을 남기고 나머지 백성은 집으로 돌려보내라고 기드온에게 명령하세요. 그리고 이들이 기드온과 함께 미디안과 전투하는 삼백 용사가 됩니다. 드디어 전쟁이 시작되려는 무렵이에요. 하나님은 기드온에게 그날 밤에 진격하라고 했지만 만약에 너가 두렵다면 부하 하나를 데리고 가서 그 진영을 한번 염탐해봐라, 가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이제 이 기드온이 자기 부하를 데리고 그 진영에 들어갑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그 진영에 가보고 나면 하나님께서 강하게 하실 거라는 그 약속을 가지고 기드온이 들어가요. 근데 그곳에서 한 가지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무슨 이야기를 듣게 되냐면 이 기드온의 병사들끼리 자기가 꾼 꿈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을 기드온이 듣게 돼요.
이게 듣다 보니까 그들이 무슨 얘기를 하냐면 자기 꿈에 떡 한 덩이가 있었는데 그 떡 한 덩이가 굴러와서 자기네들 진영을 다 무너뜨리더라. 그것이 꿈의 내용이었어요. 그리고 들으면, 듣는, 어, 들었던 얘기가 우리가 기드온이 두렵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두렵다. 십삼 절입니다. 기드온이 그곳에 이른즉 어떤 사람이 그의 친구에게 꿈을 말하여 이르기를 보라, 내가 한 꿈을 꾸었는데 꿈에 보리떡 한 덩이가 미디안 진영으로 굴러들어와 한 장막에 이르러 그것을 쳐서 무너뜨려 위쪽으로 엎으니 그 장막이 쓰러지더라. 그의 친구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는 다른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사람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의 칼이라. 하나님이 미디안과 그 모든 진영을 그의 손에 넘겨주셨느니라 하더라. 이미 그들의 마음 가운데 기드온과 하나님을 향한 두려움이 있었던 거예요. 기드온은 이 이야기를 통해서 자신들이 승리하게 될 것이라는 확신을 갖게 됩니다. 기드온은 이제 삼백 명을 백 명씩 셋으로 구분하고 밤 늦은 시간에 기습적으로 나팔을 불고 항아리 속에 감추었던 횃불을 드러내게 했습니다. 그들은 너무 당황한 나머지 서로 자기 편끼리 죽이게 됩니다. 오늘 말씀에 보니까 우리가 읽은 대로 친구들끼리 서로 칼로 죽이더라. 이들을 섬멸하는 과정에서 기드온은 특별히 에브라임의 도움을 요청하고 에브라임 족속의 전쟁의 그 도움으로 인해서 그 에브라임이 전쟁의 마지막을 장식하게 됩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가 읽은 사사기 칠 장의 내용이에요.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주고 있을까요? 먼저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하실 때에 우리의 힘을 빼는 일부터 실행하신다라는 사실이에요. 근데 아이러니하게도 하나님께서 이 모든 사람들을 돌려보내실 때 두려워했던 자들 이만 이천 명이 집으로 돌아갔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힘을 빼면 뺄수록 우리의 마음 가운데 생기는 것은 담대함이에요. 우리의 힘을 빼면 뺄수록 우리 가운데 두려움이 사라진다는 거예요. 학력을 의지했던 자는 학력이 상관없는 환경으로 우리를 밀어넣으세요. 부를 자랑했던 자는 돈으로 해결할 수 없는 그 일을 통해 하나님을 만날 준비를 시키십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으로 무기 삼은 자는 그 지식으로는 도무지 깨달을 수 없는 하나님의 신비를 경험하게 하십니다. 우리의 삶의 무기라고 생각되는 그 부분을 주님은 드러내지 않게 하시고 온전히 주님께서 하셨음을 인정하게끔 우리의 삶을 인도해 가세요. 먼저 우리의 힘을 빼게 하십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렇게 물을 수 있겠죠.
나의 무기들도 다 주님께서 주신 것인데 왜 주셔놓고서 못 쓰게 만듭니까? 맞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더 큰 축복을 주시기 위해 그것들을 거두어 가세요. 그 더 큰 축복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에게 주어진 축복에 가려서 보이지 않던 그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에요. 오늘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너에게 있는 군대의 숫자가 너무 많으니 내가 너에게 승리를 주지 않겠다. 이 말은 우리에게 비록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이 아무리 많아도 그 축복이 너무 많으면 하나님의 은혜가 보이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삼만 이천 명이 모였다가 두려워하는 사람은 가라 말하니 이만 이천 명이 떠납니다. 이만 이천은 허수예요. 허수. 결국 우리는 축복을 너무 많이 받아서 그 축복을 유지하려고 하나님을 믿는 지경에 이르렀다는 것을 반어적으로 보여준 본문이 바로 오늘 이 사사기 칠 장의 본문이 아닌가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우리가 삶을 한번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살면서 가장 하나님을 의지했던 순간이 언제였습니까? 저의 경험에 따르면 저는 제 통장에 딱 영 원이 찍히던 그날이었어요. 그때부터는 내 돈이 없어지는 것이 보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것을 어떻게 채우실까 기대하게 되더라고요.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이 이만 이천 명이 떠났을 때 역설적으로 두려움이 떠나갔던 거예요. 우리가 너무 많은 것을 쥐고 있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 가운데, 우리 마음 가운데 그것을 다 가져가면 어떡하시지? 두려움이 있는 거예요. 그러나 그것이 어디로부터 왔습니까? 하나님께로부터 왔어요. 먼저 우리 가운데 그 주신 분을 의지하며 온전히 주의 은혜만을 사모하는 오늘 이 하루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여러 가지 묵상 포인트가, 묵상할 것들이 이 사사기 칠 장 가운데 있지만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이게 좀 머리 가운데 와닿더라고요. 사탄의 특징이 자중지란이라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서 미디안 군대는 혼비백산에서 자기들끼리 싸워서 서로를 죽여요. 사탄은 내부 분열이 특징이라는 거예요. 자기네들끼리 싸웁니다. 근데 문제는 사탄은 자기들이 공격할 때, 사탄이 공격할 때, 다른 사람들을 공격할 때도 자기들이 써먹는 방법도 내부 분열이에요. 내부 분열. 그럼 은혜의 공동체는 반대겠죠. 내부 단결입니다. 사탄은 자기들끼리 혼비백산해서 서로를 싸워 죽이는 것이 자기네들 전략이기도 하기 때문에 사탄은 교회를 계속해서 분열시키고 쪼개요. 그런데 은혜의 공동체, 하나님의 은혜의 공동체는 단결하는 공동체입니다. 일제히 나팔을 불었던 기드온의 용사들처럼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를 하나로 묶는다라는 거예요.
이 단결의 비결은 단순히 하나의 목적을 가지고 힘을 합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존재를 깨닫게 하시고 겸손케 하시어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는 그런 마음이 공동체 가운데 임하면 그 공동체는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뭐 잘 살아보세. 하나의 술, 우리 한번 부흥해보자. 건축해보자. 그렇게 하나 되는 거는 다 나중에는 분열돼. 근데 진짜 하나 되는 것은 어떻게 하나 되는 건가? 서로가 겸손하게 되는 거예요. 서로가 겸손의 마음을 품게 되는 거예요. 너희 마음 가운데 한 마음을 품게 되는 거예요. 그 한 마음이 뭐냐? 어떠가 우리가 목표를 정해놓고 우리가 저걸 향해 뜁시다. 그것이 한 마음이 아니라 겸손하게 되는 것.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 한 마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게 되는 것. 겸손하게 되는 것. 바로 그 겸손의 마음이 공동체 가운데 임하면, 각 지체들 가운데 임하면 그 공동체는 하나 됩니다. 기드온의 삼백 용사는 하나님 앞에 겸손함으로 하나 되었습니다. 무수히 많은 양떼와도 같은 메뚜기 떼와도 같은 그 미디안 군대 앞에서 삼백 명인데 어떻게 겸손 안 할 수가 있겠어요? 그들이 겸손함으로 하나 되었을 때, 오늘 우리의 삶이, 우리 공동체가 겸손함을 알았을 때 주님께서는 우리를 반드시 축복하시고 하나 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이, 우리의 공동체가 겸손함을 깨달아 하나 되는 은혜가 있기를 간구합니다. 오늘 우리의 마음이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닮아가기를, 우리 공동체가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갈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이 아침에 우리 가운데 은혜 허락하여 주심에 주여 감사합니다. 사탄이 우리 가운데 분열하고 쪼개고 우리가 우리의 것을 의지하게 만들지만, 그러나 주의 성령은 우리 가운데 임하셔서 우리를 겸손하게 하셔서 우리를 하나 되게 하시고 우리의 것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만을 바라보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주여, 이 아침에 우리가 주의 은혜를 구하오니 우리의 심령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이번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